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길 원합니다. 저 역시 행복하길 원하고요. 많이 시끄러웠습니다. 오늘도 역시 시끄러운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행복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들의 하루가 더욱 여유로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유와 자유는 기계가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달려있기 때문에 더 깊게 마음을 파고 많은 배려로 가득 채울 수 있길 소망해 봅니다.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이종근 작가입니다. 여유. 예로부터 삼여가 있습니다. 하루는 저녁이 여유로워야 하고, 일년은 겨울이 여유로워야 하며, 일생은 노년이 여유로워야 하는 세 가지 여유로움이 있어야 함을 말합니다. 농부는 농사일을 끝내고 저녁 호롱불 아래 식구들과 도란도란 저녁상을 받는 넉넉함이 첫 번째 여유로움이고, 봄부터 부지런히 밭을 갈고 씨앗을 뿌려 풍성한 가을 거지로 곳간을 채운 뒤 눈 내리는 긴 겨울을 보내는 충만함이 두 번째 여유로움입니다. 아들, 딸 잘 키워 결혼을 시키고 경제적으로 넉넉한 여유로움 속에서 부부가 함께 건강하게 지내는 노년의 다복함이 세 번째 여유입니다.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길 원합니다. 행복의 기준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비록 행복의 기준은 달라도 여유로운 마음이 행복의 지름길이라는 것은 누구나가 다 압니다.
여유를 모르는 사람은 배려하는 마음이 그만큼 적습니다. 말을 타고 열 시간에 가던 것을 자동차가 한 시간에 가는 일이 생겼습니다. 이때 사람들은 말했습니다. 아홉 시간에 시간 여유가 생길 것이라고. 세탁기가 보급되자 사람들은 말했습니다. 하루 세 시간의 여유가 찾아들 것이라고. 컴퓨터가 생기자 사람들은 말했습니다. 마침내 사람들이 일로부터 해방되는 때가 왔다고. 그러나 삶의 현실은 어떠합니까? 여유가 아니라 더 많은 일들을 하게 되어 더 바쁘고 더 피곤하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여유와 자유는 기계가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. 모두 모두 여유 만만한 겨울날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 오늘의 노래 좋은 새가 부릅니다. 하트 하트.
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. 콩닥 정말 정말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. 오늘 밤 그대 살랑살랑 내게로 오세요. 내 마음을 다 드릴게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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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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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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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. 그대 오늘 밤은 가지 마요.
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. 콩닥 정말 정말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. 매일 밤 그댈 생각하며 기다려왔어요. 드릴게요, 다 드릴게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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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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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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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. 그대 오, 오늘 밤은 가지 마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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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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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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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. 그대 오, 오늘 밤은 가지 마요.